안녕하십니까, 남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테라뷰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테라뷰가 보시면 오늘 다시 한번 갭하락이 나오고 지금 만 사천사백 원까지 주가가 밀렸죠. 최근에 상한가를 찍었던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뱉었는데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이 종목이 왜 급등과 함께 급락이 나오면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는지 이 부분을 같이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서 가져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를 같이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왜 하락이 나왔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바로 기타 기존 주주가 매도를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에 테라뷰 홀딩스를 보면 결국에 외인들이 많은 지분을 갖고 있고 이 친구들이 이미 이전부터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신규 물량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는 사실 팔천 원이 아니라 이천 원부터 사천 원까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exit 물량들이 이번에 나왔을 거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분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어때요? 여기 보시면 최대주주를 비롯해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 특히 에프아이 친구들이 대부분 다 외인들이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 오늘 외인들의 매도가 생각보다 많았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오늘도 역시나 지금 기관들의 매도는 사실 거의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애초에 이 테라뷰 홀딩스의 주주 구성을 보시면 벤처 캐피털이 아니라 결국에 기존 주주들, 특히 외인들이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오늘 결국에 그 물량들을 또다시 한번 개인들이 매수하는 흐름들이 나오면서 여전히 지금도 외인들의 매도가 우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엊그저께 그리고 첫날에 비해서는 좀 매도 물량들이 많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게 뭘까요? 결국 우리가 창구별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늘 삼성창고에서 많은 매도가 나오면서 여전히 지금도 이 옥이 가장 중요한 외인 기존 주주 물량들을 개인들이 가져갔다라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지금 나머지 동그라미 주체들이 물량들을 뱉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일단 지금 차트만 보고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내가 한번 저점이 확인이 되고 나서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할 거다. 그리고 세력들을 이겨먹는 방법이 될 거고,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죠. 애초에 이 종목 지금 외인들이 물량들 계속 던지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한 달짜리 물량들, 그리고 세 달짜리 물량들, 육 개월짜리 물량들, 두 달짜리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보면 결국에 어느 정도 단기 투자를 하는 성향이 더 유리할 거다라는 거죠. 즉 여러분께서 이 종목이 분명히 반도체 검사 관련돼서 호재가 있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결국 이 호재보다는 가장 중요한 지금 overhang 변수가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에 탈출기를 잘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관련된 내용들, 특히 overhang이나 아니면 뭐 관련된 지분 변동에 대한 이야기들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팔일칠칠 팔삼공공으로 테라뷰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직접 관련된 내용들을 좀 공유해 드릴 거고, 그리고 만약에 숫자 칠도 같이 남겨놓으시면요, 또 제가 여러분한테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실제 여러분한테 관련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테라뷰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시황과 여러분한테 관련된 섹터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장중 테마들, 이런 것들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주식시장 공부하고 싶다, 숫자 칠도 남기시면 제가 해당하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보내드릴 거예요. 돈 내는 거 없어요. 수익 나면요, 여러분께서 모두 다 그냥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여러분께서 뭐 따로 이거 가지고 제가 뭐 돈 내라는 것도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겠죠. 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으시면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눌러서 여러분께서 링크 누른 다음에 이것도 입력하셔도 손쉽게 신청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 이 종목 끝났을까요? 일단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얘가 분명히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분명히 이 친구들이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자, 근데 문제는 뭘까요? 결국에 지금 아직까지도 외인들의 매도가 꾸준히 나오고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또 보호예수 물량들 중에 지금 우리가 십오 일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조만간에 풀리죠. 그래서 다다음 주에 물량들이 풀리는데 이 물량들이 다시 한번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 백육십만 주도 결국 평균 단가가 팔천 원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풀리기 전에 우리가 한번 승부 타이밍을 봐야 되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 이 종목이 다시 올라가긴 할 거예요. 즉 얘가 결국에 한 번 더 흔들 수는 있어도 올라가긴 할 건데, 그때 우리가 어느 정도 단기 고점에서 익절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십오 일짜리 보호예수 물량들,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리는 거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재매수 준비를 할지 결정하셔도 늦지 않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일칠칠 팔삼공오로 테라뷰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겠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최근에 물어보는 게, 너는 도대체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또는 여러분께서 소통방 어떻게 입장하고 입장하면 도대체 무슨 내용을 공유받을 수 있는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보내드렸던 내역과 소통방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여러분한테 이런 식으로 보통 제가 보내드리는 게 특정 종목과 특정 매수가 또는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리고요. 거기에 따른 이 근거를 보내드리고 여러분한테 이 내용에 대해서도 같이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이십일 날에 여러분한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십오만 원 전후로 분할 매수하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렸고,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제 구독자분 삼백칠십사 분한테 보내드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팔월 이십일 날에 주가가 어땠는지를 우리가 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팔월 달에 주가가 약세를 보였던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이때 딱 정확하게 하락을 했던 부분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했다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불과 두 달만 갖고 있었어도 두 배의 수익을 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물론 급등 나온 종목을 타는 것도 좋지만 제가 보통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저점에서 꾸준하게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을 보통 이렇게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소통방에서 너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라고 해서 제가 보통 장 전에 여러분한테 이 미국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제가 이런 내용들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장중에 또 우리가 볼만한 내용들 중에 하나가 이런 내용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종목을 또 우리가 주도해 볼 만한 종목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이슈들이 있는지를 제가 또 같이 공유해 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 금요일 날에 어떻게 뉴욕 증시가 마감이 되는지 이런 내용들도 제가 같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그리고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장 마감하고 나서 우리가 또 주목해 볼 만한 장중에 나왔던 이슈들도 제가 짚어보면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과 그리고 관련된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제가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 같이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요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일칠칠 팔삼공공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숫자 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또 제가 여러분한테 트레이딩하고 있는 채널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 궁금하다 하시면 제 핸드폰으로 숫자 칠도 남기시면 되고, 만약에 다른 종목 일부 내가 관심 있는 종목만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기 제 핸드폰으로 종목명을 남겨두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에 대해서만 타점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지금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이것들을 메꿀 수 있는 방법들도 궁금할 건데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한테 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여기다가 각각 문자 남기시면 되겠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